네, 이번 시간에는 Max의 기본적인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Max에 처음 들어오면은 창이 사분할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곳은 Max에서 viewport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모델링하는 대상을 보여주는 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크게 늘리거나 작게 쪼개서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작게 쓰는 것보다는 크게 쓰는 게 더 좋으므로 저는 크게 늘려주겠는데요. 먼저 원하시는 viewport를 선택하신 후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Maximize Viewport toggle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 화살표 버튼입니다. 그러면 창이 하나로 합쳐졌죠. 이 기능 같은 경우에는 Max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단축키를 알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단축키는 Alt W입니다. 이 기능을 자주 씀으로써 작은 화면과 큰 화면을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작은 화면으로 왔고 또 필요에 따라서 큰 화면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Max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command panel에 대한 내용입니다. Command panel은 viewport의 바로 오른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탭들이 있죠. 그만큼 다뤄야 할 내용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 시간에 Create 탭과 Modify 탭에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링을 생성하기 위해서 Create 탭을 선택하시고요. 그 아래 Geometry를 선택해 줍니다. 이 Geometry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도형들을 제공을 합니다. 예를 들면 박스나 구나 실린더, 면 등 다양한 옵션들을 제공을 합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고 자주 쓰는 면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lane 버튼을 선택하시고요. Viewport에서 클릭하시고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놔주시면은 면이 하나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면을 만들고 나서도 오른쪽에 Plane 버튼이 여전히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 또다시 드래그하고 drop을 한다면은 또 다른 면이 생겨버리는데요. 이는 Plane 버튼이 여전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Plane 버튼은 어떻게 비활성화할 수 있냐 라는 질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요. 간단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plane 버튼을 비활성화했고요. 또 다른 예를 들어드리기 위해서 박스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스를 클릭하시고요. 똑같이 클릭하시고 드래그 해줍니다. 근데 박스는 면과 다르게 3차원의 형태라서 높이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은 박스가 점점 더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높이를 결정하신 다음에 클릭을 해주시고요. 박스 역시 계속 활성화가 되어 있죠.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박스가 완성이 됐죠. 이렇게 생성된 도형들을 보통 mesh라고 많이 하는데요. 맨 처음에 생성한 mesh가 자신이 원하는 모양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형태로 계속 수정해 나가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Modify 탭을 클릭해 줍니다. Modify 탭에 들어오시면은 아래쪽에 Parameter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mesh의 모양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mesh의 모양을 바꾸는 방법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숫자를 입력하는 공간에 숫자를 입력합니다. 저는 10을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길이가 10인치로 줄었죠. 두 번째 방법은 화살표를 클릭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살표를 한 번 한 번 클릭할 때마다 숫자가 커지고 모양이 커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세 번째 방법은 화살표를 클릭한 후에 위아래로 드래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드래그된 거리의 양에 따라서 크기가 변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Max에서 무언가를 수정할 때 전반적으로 다 적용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잘 알아두시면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Max로 작업을 하다 보면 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예전 작업으로 돌아가고 싶다거나 하는 마음이 들 수가 있는데요. 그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tool이 undo입니다. Undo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Edit에 가서 undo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전의 내용으로 바뀌었죠. 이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tool이기 때문에 단축키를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단축키는 Ctrl Z입니다. Undo tool은 한 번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중첩해서 쓸 수가 있는데요. 이 숫자들을 주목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undo를 계속 눌러볼 건데요. 잘 보세요.
계속 숫자가 변했죠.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더 이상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undo를 저장하는 메모리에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너무 예전으로는 돌아갈 수 없으니까 그 점을 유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기까지 오는데 굉장히 많은 숫자들을 봤잖아요. 그렇다면 이 숫자의 단위는 무엇인가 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숫자들의 단위는 기본적으로 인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센티미터나 미터가 익숙한데 해외는 인치가 익숙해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이 점이 불편하시다면은 Customize에 가셔서 Unit Setup에 가셔서 Metric으로 바꾸시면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센티미터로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